안녕하세요. 하린이 오빠입니다. 어, 젊은 시절 저는 어, 모셨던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어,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어, 그 단체로부터 어, 쫓겨나가지고 많이 힘들어 하셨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모셨던 선생님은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어, 변선환이라고 하는 신학자이셨습니다. 이 신학자 선생님은 용감하게 감히 누구도 말하지 않는 종교다원주의, 곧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기독교 외에도 어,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했다가 <laughs> 결국 기독교로부터 집단 린치를 당하고 결국 종교재판에서 완전히 파면되어져서 교단으로부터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선생님이 교단으로부터 완전히 출교를 당하고 나신 후 영등포에 계시던 아파트에 찾아뵈었었습니다. 많이 힘들어 하시더군요. 선생님께 뭐 마땅히 드릴 말씀도 없고, 어, 그래서 한참 어, 선생님 댁에 앉아 있다가 나오면서 <laughs> 저는 웃으며 선생님께 그랬습니다. 선생님, 기왕이면 기독교에도 구원이 있다 그러시, 그러셨어요. <laughs> 타종교 얘기는 왜 하셔가지고요. 돌아가실 때까지 선생님과 어, 주고받았던 많은 대화, 제 인생을 만들어가는데 큰 가르침이 되었고 길이 되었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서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리고 생긴 것이 다르다는 이유로, 어, 피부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모든 이유를 들어서 어, 서로가 갈등하고 다투고 차별하고 다름을 인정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생겨나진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이것이 어른들만의 세계가 아니라 이것이 나이가 어린 학생들에게까지 내려갔을 때는 그것이 또 다른 형태의 사회적 문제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어, 초등학교 때 소위 말하는 집단 따돌림, 어, 왕따로 인하여 오랫동안 상처를 안고 그 상처로 인하여 사회생활이 어려워지는 경우들의 친구들도 많이 보았고요. 어, 참으로 안타깝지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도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제일 좋은 것은 더 이상 차별하지 않는, 다르다라는 이유로 서로를 미워하고 질시하고 혐오하고 차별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해서 되지 않지요.
어, 상처로 인하여 오랫동안 고민하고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그 상처를 어떻게 치유하고 어떻게 그 상처의 기억으로부터 자유로워졌는지를 어, 좀 더 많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삼무곡이 어떤 곳입니까? 어떤 상처도 치유하고 그 상처를 배움으로 바꿔내는 그러한 놀라운 배움의 현장, 변화의 현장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어, 집단 따돌림, 왕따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소심해지고 그러다가 너무나 멋있어진 한 친구를 어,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 박현. 삼무곡에서 새로 받은 이름은 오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와 만나고 있는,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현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아홉 오성이라고 합니다.
어, 오성이는 삼무곡 온 지가 지금 몇 년째야?
육 년 되고 있습니다.
<laughs> 육 년 되고 있어. 그래, 많이 묵은 도라지다. <laughs> 삼무곡 생활은 즐거워?
예.
어, 그래. 요즘은 주로 뭐 하고 지내?
드럼을 치고 있습니다.
드럼 치고 있고. 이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
네.
어, 대략 아마 올해 십이월에는 오성이가 아마 존재의 선언식을 하고, 어, 그리고 삼무곡을 떠나게 될 텐데 잘 준비하고 있는 거야?
네.
어, 그래. 어, 뭐 편안하지? 막 이렇게 어색하고 그렇지 않지?
네.
어, 오케이, 좋아. 어, 오성이가 처음으로 이렇게 내가 따돌림을 받고 있구나. 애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애들로부터 내가 어, 여러 가지로 공격을 받고 있구나. 이런 경험을 했던 게 언제였던 것 같아?
초등학교 때,
어, 어떤 방식으로 주로 애들한테 그런 어, 따돌림을 당했었어?
어, 똥똥하다고 놀려고
뚱뚱하다고 놀려대고, 음.
말 못해서
<laughs> 어, 말이 어눌하고 제대로, 뭐 지금도 마찬가지긴 해. 어? 정확한 언어를 구사하고 이러는 것들이 잘 안 돼가지고, 어, 그래서는 아마 아이들한테 그런 어, 안 좋은 일들을 겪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었어?
그냥 뭐라 그러지?
음.
내가 뭐라 했더라 그때. <laughs> 뭘 까먹었다.
그래, 그래. 어, 어쨌든, 어, 뭐 꼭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었지. 사실은, 아, 그 어떤 친구가, 아, 쟤 이래. 그러면은 그냥 군중심리처럼 우르르 모두가 그러기도 하고, 어쨌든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그런 일들은 어, 교실에서 종종 있었거든. 근데 요즘 들어서 많이 심해졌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져. 음, 따돌림 당하고 그러면은 굉장히 속상하고 화나잖아. 그때 제일 막 속상하고 화가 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
죽고 싶다는 생각.
죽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
예.
음, 음. 그래. 그래가지고 학교 가는 것도 싫었을 거고, 음, 사람을 만나는 것도 겁이 났을 거고, 어, 그랬지.
그죠.
그러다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여기를 알게 됐어?
제가 학원 다니는 그 미술, 미술학원 원장 선생님.
어, 원장 선생님이 소개를 해가지고 삼무곡을 알게 됐구나.
네. 네.
어, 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laughs> 야, 고맙잖아.
네.
그치? 네가 가지고 있었던 하마터면 어, 평생 어떤 상처의 기억으로 가지고 있을 것들을 삼무곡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이렇게 네가 다 해결했잖아, 지금은.
네.
어, 더 이상 그런 걸로 네가 속상하고 그때 너를 따돌렸던 애들을 찾아갖고 내가 그냥 안 둘 거야, 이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 이러지 않잖아.
네.
어, 그러면은 결국 그 너를 이곳에 소개한 선생님 덕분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네. 어, 영상 통해서 선생님 이거 보고 계실지도 몰라. 영상 통해서 선생님께 인사 한마디 하자.
안녕하세요.
<laughs> 어, 그 다음 말이, 그 다음 말이 있어야지.
고맙습니다. 여기 소개시켜줘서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최근에 서울로 음. 갔던 얘기 들었는데, 음. 그래서 너무 멀어졌는데, 지, 잘 지내죠?
<laughs> 졸업하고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해야지. <laughs>
졸업하고 찾아뵐게요.
음, 음, 좋아. 오케이. 어, 삼무곡을 오고 나서 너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왔나?
네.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와가지고 너 여기서도 툭하면 삐지고 숨고 방에서 안 나오고 <laughs> 방학했다가 개학할 때쯤 잘 안 오고 막 그랬잖아.
네.
어, <laughs> 그 무기력해지고 나면 사실 이렇게 상황에 쉽게 적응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또 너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게 쉽진 않았지.
그죠.
어, 어. 그랬다가 결정적으로 네가 아, 좀 재밌네, 살아봐야 되겠다, 어, 하는 그런 그런 계기가 있었어.
어, 여기 학생들 덕분에 음. 좀 그게 컸던 것 같아요.
학생들 덕분에. 음, 어쨌든 여기에서 네가 가진 상처들을 알고, 사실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각자 다 다르긴 하지만 각자의 상처들을 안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 어, 서로 공격하고 파헤치지 않고 이렇게 보듬고 얼싸안는 그런 경험들이 너한테는 굉장히 힘이 됐다는 거지.
어, 지금은 음악을 하는데 그 음악을 하면서 네가 그 음악 하면서 맨 처음에 너가 드럼 처음 쳤었나?
네. 아, 아니요.
어, 드럼이 아니고 아, 베이스부터 쳤었나?
베이스, 베이스 먼저 쳤어요. 네.
어, 베이스 치고 그러다가 어, 드럼을 치게 됐잖아.
그 다음으로 드럼 쳤어.
어, 베이스 칠 때하고 드럼 칠 때하고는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어?
음, 그냥 줄 치는, 치는 거랑 때려서 치는 거.
음, 때려서 두드리는 거랑, 어, 두드리고 나면은 <laughs> 깔짝깔짝 하는 거랑,
예. 그 손가락으로 깔짝깔짝 하는 거. 그 차이, 그 차이가 좀 컸어요.
어, 어느 게 시원했어?
때리는 거.
어, 그래, 드럼 치는 게 좋아?
타악기. 예.
어, 그래. 사실 너한테 드럼을 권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속에서 아직 풀리지 않은 어떤 울분 같은 거? 그런 걸 좀 풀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북을 치면 좋을까? 아니면은 드럼을 치는 게 좋을까? 어, 드럼은 조금 여러 개를 쳐야 되잖아.
네.
북은 하나만 쳐도 되고.
네.
북이 오히려 조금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북을 권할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네가 선뜻 드럼 치겠다고. 드럼 처음 칠 때 사실 그 쉽게 드럼이 그 숙련되진 않잖아.
그죠.
하다가 때려쳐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들었었어?
많이 들었어요.
<laughs> 많이 들었어?
예.
근데 그때마다 어떤 생각으로 계속 할 수 있었어?
어, 가장 큰 거는
음,
곁에 있는 선생님이 붙잡아 준 거랑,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이 생긴, 내가 이제 하나 곡을 칠 때마다 이게 성공하는 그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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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한 곡을 완성했을, 마스터했을 때 그때 느끼는 기쁨, 희열, 이런 것들이 또 도전하게 만들고, 어. 이제는 삼무곡에서 감히 오성이를 따라갈 만한 드러머가 없지. 어, 그래서 삼무곡 대표 밴드를 만들면서 어, 오성이를 그 드러머로 영입하려고 하는데 어때?
좋아요.
어, 진짜다. 이건 물르기 없기다.
<laughs> 네. 네.
<laughs> 오케이. 근데 어, 드럼 치고 이러는데 앞으로 계속 음악을 하고 싶어?
음, 음, 그죠.
음, 확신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 살짝 다른, 다른, 그러니까 뭔가, 네, 좀 많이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
어, 뭔가 일도 좀 해보고 싶고, 그래?
다른 것도.
어, 다양한 경험들을.
그러니까 드럼은 살짝 그 직업보다는 그냥 부업 느낌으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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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취미로 네가 좋아하는 걸로 즐기고 싶다라고 하는 거지.
네,
어, 그걸로 돈벌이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지는 않다.
예,
하긴 그래. 돈벌이를 하려고 하는 순간 그거는 일이 되잖아.
네,
너의 즐거움을 일이라는 이유로 뺏기고 싶지 않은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
어, 그래서 아마 좋은 음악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죠.
나중 가면 또 뭐 한번 도전하고 그러죠.
음, 그렇지. 어, 그럼 어떻게 알아? 드럼 쳐갖고 밥도 먹고 살 수 있을지. <laughs> 오케이. 오성이는 정말 되고 싶은 꿈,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저는
음.
좀 뭐 당당하고 싶어요.
어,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다.
네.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누구 앞에 서더라도, 어, 쫄지 않고, 어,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다.
쫄지 않으면 좋겠어요.
이미 당당해. 어, 작은 것들의 변화, 작은 변화를 긍정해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어느 곳 앞에서도 그 스타니파타라는, 어, 초기 경전에 보면은 큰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이런 말이 있거든. 네 인생에 그런 시간들이 펼쳐지기를 기도할게. 음. 너 참 잘하는 거 있잖아. 성대모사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야, 그거 한번 기왕이면 좀 들어보자. <laughs> 진짜 들어봐야지.
아, 진짜였어.
그럼 자, 자, 자 하다가 딱, 딱 하면 자, 시작.
박근혜를 해보겠습니다.
어, 해봐. 오, 성대모사야? 오케이. 해봐.
침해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가 <laughs> 국민을 위해 <laughs> 힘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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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재밌다. 비슷하다. 어, 그거 한번 해. 준아 한 번만 해봐라. 아이씨, 나 그거 다시 듣고 싶어.
아, 그건, 그거는 좀 너무 힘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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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목소리. 어, 괜찮아, 괜찮아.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 시, 액션.
너무 창피해요.
아니야, 뭐가 창피해. 창피하라고 하는 거야. 괜찮아. 단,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라며. 그러니까, 오케이.
전하!
<laughs> 재밌어.
통축하여 주시옵소서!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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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재밌어. 어, 겁나 재밌어. 오케이. 자, 다시, 다시. 자, 준비, 레디, 액션.
전하! 아니 되옵니다. 통축하여 주시옵소서!
너 맨 처음에 했던 게 좋다니까. <laughs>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아,
자, 준비. 자, 한 번만 다시. 시작.
전하!
그렇지.
송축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전하, 동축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아,
창피함을 무릅쓰고 창피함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오성이 좋습니다. 어, 혹시, 어, 후배들, 동생들 중에 지금도 집단 따돌림 때문에 괴로워하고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
네.
음, 그 친구들에게 힘내라고, 음, 그리고 그, 그거 상처 치유될 수 있다, 이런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을 좀 해주면 어떨까? 보고, 음,
친구들아, 힘든 친구들아, 학교를 오면 돼. 음. 학교를 오는 게 가장 큰 방법이라 생각해.
어느 학교?
삼무곡. 삼무곡을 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 음. 나도 진짜 힘들었는데 여기 와, 오니까 그나마 좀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존심 없는 애들한테도 한번 말해주는데 그거는 계속 기르면 돼.
음,
자기가 목표를 세워서 성공하는 게 가장 큰 것 같아.
음. 말이 확실히 딸리긴 딸린다.
예, 자존감이다.
자존심이 아니고 자존감이다. <laughs> 오케이.
아, 미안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뭐 어때?
오케이.
뭐 뻔뻔하면 되지 뭐.
그렇지. 그렇지. 뻔뻔한 거. 어, 뻔뻔해지는 거. 오케이. 자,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자, 마지막 인사하자.
지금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오케이. 어, 한때 제 생각이 짧았을 때는 어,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이 모여서 사는 사회가 진화된 사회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참 부끄러운 생각이지요. 진화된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말 지능이 낮은 친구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아주 머리가 좋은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잘생긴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잘생기지 못한 개성 있게 생긴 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요. 경제적으로 부유한 집도 있고 가난한 집도 있을 거고요. 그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사는데 누구도 누구를 비난하거나 누구도 누구를 부러워하지 않는 사회. 자신의 모습 그 자체로 존중받을 수 있고 서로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런 스펙트럼이 넓은데, 그런데 모두가 서로 어우러져서 잘 사는 사회가 진화된 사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지금 다르다라는 이유로 차별받고 그리고 따돌림 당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어, 조금이라도 어, 용기를 주고 싶고 힘내라고, 그리고 그 상처가 반드시 어, 배움으로 바뀌고 그 상처가 삶의 밑거름이 되고 용기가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그 선배로서의 바램, 그리고 그렇게 될 거라고 하는 확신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용기 내시고요. 혼자 해결하기 어려우면 어, 삼무곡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왕따 없는 사회를 삼무곡은 만들어 갑니다. 함께 어, 왕따 없는 세상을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와보셔요. 삼무곡으로.